안녕하세요. 안상규 목사입니다. 예, 오늘 또 하, 성경을 바르게 읽도록 돕는 자료라는 이 강의 또 시작하고요. 시간 되면 마태복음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태복음 안 했다고 메일 오는데, 야, 죽겠더라고요. 어, 그 메일, 메일을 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송구해서 정말 죽겠더라고요. 예. 그거를 기다리는 분이 있다는 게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자, 봅시다. 배경 지식의 중요함. 예, 페이지는 이십 페이지입니다. 성경은 철학에 기반한 원리나 종교교리에 기반한 격언을 주먹구구식으로 모아놓은 책이 아닙니다. 맞아요? 예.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성경을 읽을 때 뭐라고 인지하고 읽어야 되느냐? 역사를 기반한, 역사를 기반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 경전. 그래서 우리는 경전이라고 부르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역사를 기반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기 때문에 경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서라는 말이 조직신학자들 정말 싫어하잖아요. 성서라는 말 쓰면 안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다시요. 성경은 뭐라고요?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 이야기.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경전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성경을 평면적으로 곧 우리의 목적에 맞게 아무 구절이나 골라서 읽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우리의 목적에 맞게 아무 구절이나 골라서 읽을 수 없다는
네. 자, 이렇게 이야기한 게 바로 루이스 벌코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루이스 벌코프의 스승이 누구게요? 헤르만 바빙크입니다. 기억하세요? 아셨죠? 오케이. 자, 그 다음. 그래서 역사의 흐름을 파악해 그 시대에 왜 이런 말씀을 주셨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이니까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이건 진짜 별표 여섯 개, 아니 별표 열 개입니다. 그래야 이 기록의 의미를 알게 됩니다. 뭐라고요? 이 기록의 의미를 그래야 안다고요. 또 봅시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성경은 문학책이나 역사책 정도에 머물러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문학으로 보는 성경 이래놓고서 막 문학적으로 막 묘사한 글들 막 아름답게 막 꾸며놓은 수사들 막 막 얘기하는 그런 책들 되게 많아요. 다 헛소리예요. 다 헛소리. 아셨죠? 네. 자, 그 다음.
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예.
아멘.
역사를 기반한, 역사에 대입하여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냥 단순하게 진리라고 쓰지 않았어요. 제가 뭐라고 썼어요? 하나님의 진리라고 썼어요. 맞아요? 예. 왜 그랬을까요? 단순하게 바라보지 말라는 얘기예요. 진리는 그냥 진리구나 하고서는 그냥 넘어가기 쉬워요. 맞죠?
네.
우리가 예를 들면 진리 한번 얘기해 볼까요? 꽃이 피면 꽃은 진다. 진리죠?
네.
자, 네. 봄이 오면 여름이 온다. 진리죠? 자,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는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렇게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님의 진리라고 얘기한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리예요. 진리의 하나님. 그러니까 지, 하나님의 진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진리로 인정하시고 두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의미를 발견해야 한다는 얘기라고요. 됐나요? 오케이. 그럼 성경은 함부로 막 읽고 함부로 발설하고 막 그렇게 멋대로 해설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분의 성품과 뜻에 그분의 자신의 계시라는 철저히 경전의 교리로 받으려야 된다. 자, 왜 경전이라고요? 왜 경전이라고요?
자신의 계시.
그래. 자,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기 때문에 경전이라고 부르는 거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예를 들어보죠. 하나님께서는 출이집트 시대에 홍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 또 모세는 이 명령에 깊은 의미가 담긴 오경을 왜 기록했을까? 그리고 또 한 가지 한번 볼까요? 호세아는 페니키아와의 연합으로 부를 축적하고 그들과 사상을 같이하여 여러 우상을 하나님의 땅에 들여오게 한 그들에게 왜 광야로 돌아가라고 설교했을까? 우리는 위의 사실들을 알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요?
배경을.
시대적 배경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 거예요. 됐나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은요, 이집트의 모든 문화와 사상 그리고 모든 사고 관념들이 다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버려져야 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한 거예요. 그들에게 최고의 날은 며칠이었어요? 일요일이었죠. 그래서 완벽하게 멀어지라고 안식일을 언제로, 언제로 가, 저희 그 서, 선포하셨어요? 토요일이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금요일 해 지는 때부터
저녁
토요일 해 지기 전까지요.
해 지는
네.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보고 그러면은 주일은 뭐예요? 또 이렇게 얘기하는 무식한 사람이 있을까 봐 주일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한 주, 한 주의 첫날이 언제예요? 월, 화, 수, 목 이렇게 나가나요? 일, 월, 화, 수, 목. 그렇죠? 한 주의 첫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가장 먼저 앞세우고 출발한다 그래서 일요일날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이게 장로교의 전통으로 자리 잡힌 거는요. 어, 그러니까 장로교라고 하지 말고 프로테스탄트라고 할까요? 그러면 프로테스탄트에게 자리 잡히게 된 거는 십칠 세기 초반입니다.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죠? 오케이. 다음. 시대와 문화를 정확하게 알아야만 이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신 계시의 의도를 깨닫게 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메일, 메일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이걸 진짜 읽으니까 성경이 읽, 읽혀지더래잖아요. 도대체 몇 번 봤을까요, 그 사람? 그렇죠? 자, 이 번 봅시다. 신약이라 불리는 편지들, 곧 예수의 뜻을 확인하는 뭐라고요? 경전이에요. 경, 왜 경전이라고요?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기 때문에 경전이라고 부른다고요. 왜 역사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 메시지라고 왜, 왜 이렇게 불러야 하죠? 여러분, 역사라는 말은요, 우리가 이 역사라는 히스토리라는 이 개념 있잖아요. 히스토리. 이게 여러분 어떤 개념인지를 이해해야 돼요. 흘러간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유대 역사, 유, 유대 사상에서요, 역사라는 거는요, 주관자가 허락하셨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요. 유대 사상에서 보면은 역사라는 뭐라고요? 주관자가 허락하셨다. 뭐를요? 시간을. 이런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전인 거예요. 시간을 허락하시면서 그 시간 안에 인간을 두시고 그 인간에게 자신의 뜻을 전달하셨다. 그래서 경전이에요. 됐나요? 자, 자유신학자, 자유신학자 마이크 보몬트 이야기를 한번 봅시다. 구약이 유대인들의 첫 성경인 것처럼 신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첫 번째 성경이다. 엉터리죠. 이런 놈이 여러분 하버드에서 가르치면 될까요? 근데 하버드에서 가르치고 있고 옥스퍼드에서 가르치고 있다. 여러분 문제가 심각하죠? 예, 신, 신학으로 따지면 십칠, 그러니까 프로테스탄트나 청교도들은요, 하버드 대학을 이단으로 취급합니다. 예일대를 이단으로 취급합니다. 옥스퍼드를 이단으로 취급합니다. 그 정도로 청교도들은 이들의 사상을 거부하고 있어요.
자, 봅시다. 보몬트의 말처럼 이러한 생각에서 출발하는 것도 역사적인 측면에선 맞아요. 그렇지만 신약은 새로, 새로운 언약이란 단어로 받아들이기에는 뭐라고요? 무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모든 설교는 구약의 핵심 메시지를 바르게 이해해야만 받아들일 수 있는 율법에 기반한 말씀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마이클 보몬트가 틀렸다고요, 여러분. 그렇죠? 예. <clears throat> 또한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서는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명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에 대한 의미를 확실하게 확증하셨기 때문에 하, 그리스도인에게 주, 주어진 첫 번째 성경이라고 얘기하면 이거는 정말 위험한 말이 되는 겁니다. 물론 메시아를 믿는 믿음이 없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새로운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것 외에도 다른 것들을 수없이 많이 설명하기에 많이 모자란 것처럼 보이죠. 따라서 신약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 간단하며 명확한 주제로 기억해야 합니다. 자, 첫째 한번 봅시다. 첫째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약 성경을 바르게 해석한 가르침과 메시아를 믿는 믿음.
성경을 바르게 해석한 가르침과 메시아를
둘째, 초대 그리스도인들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그들의 분투.
그들의
셋째, 여러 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 믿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그것에 삶을 적용하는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책.
여러 교회와
넷째, 박해를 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안을 주고 하나님의 시각에서 세상을 보도록 도우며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신실한 자들의 것임을 확증하여 인내와 희망을 전달하는 서신. 봐요. 이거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성경 해석하기 기본이에요. 신약을 바라보는 기본이라고요. 넷째, 여러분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넷째에서 본 거예요. 희망과 인내와 희망을 전달한 서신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요한계시록 어떻게 해설했어요 그동안? 마치 뭔가 신비한 것, 자꾸 뭔가 그쪽으로만 자꾸 몰아붙였죠?
비유. 네.
자, 어? 시간이 이렇게 간다고? 조금만 더 할게요. 신약을 이해하기 위한 배경 볼게요. 이 논지를 통해 계속해서 언급하는 내용이지만 예수의 메시지는 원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어요. 이것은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 아니었어요. 내용이 부정확하지도 않았고요. 근데 여러분 왜 입으로 해서 입으로 지어, 저기 뭐야 계속 전해졌을까요? 운문이라는 그 기억법 때문이었을까요? 그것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때 당시에 종이였던 파피루스가 엄청 비쌌어요. 그러니 그리스도인들이 사기에는 턱없이 모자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서는 책을 필서를 하면은요, 한 교회마다 파피루스 성경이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정말 그래도 괜찮게 사는 교회는 두 개, 세 개. 여기서 말하는 제가 괜찮게 산다는 건 오늘날의 뭐 사랑의 교회처럼 막 일조를 들여서 막 예배당을 짓고 그랬, 그랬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나마 고해를 실행할 만큼 어느 정도 돈이 됐다는 얘기예요. 또 봅시다. 현재까지 그러했어요. 필자가 이 논지를 계속해서 어, 어, 언급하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 당시 정보 전달의 방법인 운문을 사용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게 가능했었어요. 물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시간의 차이가 어마어마하지만 아무튼 모든 성경은 운문이라는 장르로 되어 있습니다. 뭘로 되어 있다고요? 예, 이거 이해해야 한다고요. 운문이요. 참고로 운문은 비씨 십사 세기부터 육 세기까지 유행했던 뭐라고요? 기억 방식이에요. 기억법이에요. 이해되셨나요? 음흠. 이것과는 다르게 성경은 비씨 십육 세기부터 에이디 칠십 년까지 쓰였으며 운문을 이용하여 묵상하는 용도로 사용했어요. 이런 배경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역사적인 이유는 간단해요. 수천 년 동안 문자를, 문자를 새기는 종이인 파피루스가 매우 뭐라고요? 비쌌기 때문이죠. 그래서 파피루스는 중요하게 보관해야 하는 증거 기록 또는 신의 뜻을 기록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다반사였어요. 그러니 교회마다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이 기록된 문서를 아무나 새기거나 볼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파피루스가 비싸기도 했지만 만약 신의 뜻을 기록한 내용이 공증과 존엄성이 강조되지 않는다면 일반인이, 그리고 일반인이 아니라 사제, 제사장, 종교 지도자들의 손에 있어야만 가능했기 때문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고요? 파피루스를 아무나 읽어줄 수가 없었다고요. 그럼 누구만이 가능했던 거예요? 해설을 할 수 있는 사람들. 어느 정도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읽어줬단 말이죠. 근데 오늘날 성경 어때요? 아무나 다 읽을 수 있잖아요. 근데 해설은 좀 무리죠. 왜요? 배경을 알아요? <laughs> 성경 문법을 알아요? <laughs> 우리, 우리 교회는 문법 어느 정도 알지, 되지. 권사님 막 그 카톡에다가 막 그 권사님 올리는 내용들 보면 어? 문법 잘 맞춰가지고 올리잖아요. 제가 이천십일 년부터 대학원에서 강의하면서요.
레포트를 이제 제가 봤잖아요. 문법 틀리면 제가 여러분 어떻게 했을까요? 문법이 틀렸다고 하나하나씩 다 교정해 줬어요. 빨간색으로. 그러고선 학점 뭐 줬을까요? 저한테 학점 A 받은 애는 호영 목사 하나밖에 없어요. 저한테 A 받은 사람은 그 사람 하나만요. 물론 내가 점수를 안 줬는데 어떤 학장이, 제 선배죠. 제 선배가 너 그렇게 쪼잔하게 이렇게 점수 낮게 주면 안 된다 해가지고 올려준, 올려준 적은 많아요. 근데 제가 준 점수는 거의 평균이 C 마이너스였어요. 전 공부 안 하면 다 C 마이너스 줘요. 아예 공부 안 했다? F죠, 무조건. 네. 저한테 F 맞고서는 교수님 저는 수업을 잘 참석했는데요 라고 따졌던 전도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참석만 하셨죠.
얼마나 점수?
네. 참석만 하셨죠. 제가 참석해가지고서는 학점 준다고 한 적 없잖아요. 그랬더니 교수님 그래도 너무 가혹합니다. 어쩌고저쩌고. 예, 가혹하겠습니다. 이 가혹이 결국은 전도사님을 더욱더 풍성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알도록 만들어줄 겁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게 벌써 엊그제 같네요. 근데 저한테 못 덤벼요. 막 욕하면서 막 덤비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한테, 저한테 못 덤비죠. 왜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요. 자, 또 봅시다. 운문이란 리듬과 곡조가 들어있는 문체로서, 다시요. 운문은 뭐라고요? 리듬과 곡조가 들어있는 문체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기록할 때 운문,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 삼삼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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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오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어, 문법을 맞췄다는 거예요.
노래, 노래.
예, 그렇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운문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은유법이나 비유법, 그리고 그 당시에 사용하던 문법 등은 직역해서 해석하면 알레고리에 빠지기 쉬워집니다. 여러분 맞아요? 예. 그렇기에 성경을 해석할 때에는 운문으로 된 기억법을 사용한 그 시대에 자주 사용했던 비유법, 은유법 등을 고려하기 위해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요. 시대적 배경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합니다. 물론 우리 개혁장로회 신학, 신학대학원에 오시면 여러분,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학기마다 뭐가 있어요? 시대적 배경사가 있어요. 배경사가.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신학교에서는 배경, 배경사가 많으면 두 개, 적으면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안타깝다는 거죠.
이러한 이유로 예수의 가르침은 문체와 구조상 사람들이 기억하기에 좋았어요. 물론 이 가르침은 아, 이 가르침을 기억한, 기록한 사람들이 운문으로 기억했기 때문에 널리 퍼질 수 있었죠. 마태가 기록한 마태복음에서 예수의 산상설교 중 여덟 가지 복을 기록한 내용을 읽어보면 우리나라의 산문시처럼 박자와 글자가 정확히 맞추어져 있다는 걸 확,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네.
무엇 무엇은 복이 있나니, 무엇 무엇은 복이 있나니, 무엇과 무엇이며, 그죠?
노래도 있잖아요. 찬송가.
그렇죠. 그리고 또 여러분, 그렇죠.
다 잊어먹어요.
창세기도 마찬가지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따라 뭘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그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게 운문이에요. 운문 기억법으로 그렇게 써, 써버린 거예요. 자, 선지서도 한번 볼까요? 슬프다, 아리엘이요.
아니에요.
그죠? 무엇할 것이다. 그렇죠? 진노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무엇할 것이다. 이런 계속해서 이런 운문, 운문의 특성을 살려서 성경이 기록했다는 걸, 기록됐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네. 자, 또 보죠. 박자, 어, 박자와 글자가 정확히 맞춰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해하기 쉽도록 운문이라는 도구를 말에서 말로 전해질 수 있었지만 증거 자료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신의 뜻을 담은 경전으로 이용하기 위해 글자라는 도구로 파피루스에 기록했다는 걸 뭐라고요? 참고하십시오. 그 파피루스에서 오늘날 여러분들이 보는 성경이 탄생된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작업은 마치 한 나라의 사관들이 공정하게 모국의 역사를 기록하기 위해 글로 남긴 것과 동일하게 정확한 사실들을 적어서 다음 세대에게 알리기 위해 기록했을 가능성이 농후해요. 그럼 다음 세대한테 뭘 알려야 돼요? 그쵸? 그거, 그걸, 그걸 기억하면서 염두하면서 읽는 거예요. 자, 사실을 전달하는 것, 그것에 더하여 후대에 알리는 일에도 몰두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단자들을 분별하도록 이 글이 쓰여졌다고요. 다시 뭐라고요? 이단자를 분별하도록.
이단자들을 분별하기 위해.
근데 성경을 한 구절만 읽고선 이단이 돼버렸죠? 몇 구절로만 설교하니까 이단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등의 내용을 교회나 교회 지도자들에게 편지로 보내어 수신자들이 삶 속에서 겪고 있는 다양한 상황에, 상황에 어떻게 하다고요? 적용하도록 기록된 거예요. 적용하도록. 성경은 우리의 삶에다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메일, 메일, 메일에서 뭐라 그래요? 내가 아는 교수님들은, 제가 아는 교수님들은 다 못 타고 다닌다고요? 세단. 근데 우리 교회 쳐보니까 어떻다고?
싸구려.
코나.
예.
싸구려.
안상규 싸구려차 타고 다니고 교수인데 어? 교회 어떻다고? 다 쓰러져 간대잖아. 안 기뻐요, 장로님?
기쁘죠, 뭐.
장로님, 이 교회가 쓰러져 간대잖아. 그가 보기에.
밖에서 이제 사진으로 본 게 그런 실제 보면 그렇지 않지.
예. <laughs> 자, 또 봅시다. 그리고 그 편지들을 각 교, 지역의 교회에 돌려보게 해서 다양한 교훈들을 가르치게 했고 지키게 했어요. 그래서 회신 편지라고 하는 거예요. 신약을요. 물론 구약도 회신, 회신들의 내용들이 태반이기는 한데 두드러지게 증거가 확실한 게 신약의 서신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회신 편지들이라고 우리가 명명하게 된 거예요. 자, 이 문화가 점점 그들에게 자, 자리 잡혀갈 무렵 에이디 일 세기부터 이 편지들은 뭐라고요? 모음집으로 만들어 돌려보는 문화가 형성됐다고요. 그래서 묶음이 된 거예요, 여러분. 바울, 바울 책 묶여져 있죠. 요한의 책 일 서, 이 서, 삼 서 묶여져 있죠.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도록 돕는 뭐라고요? 제이의 경전으로 자리 잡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약이라고 부르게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요. 아까 마이클 보몬트처럼 그리스도인에겐 제일, 일의 성경이다. 이따위 얘기하면 안 된다고요. 됐나요? 오케이. 이러한 편지들은 당시 지역교회들을 위한 것이었지만 오늘날 독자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정보이며 진리의 말씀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이 모음집을 우리는 보고 있고 이 책을 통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있고 적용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예, 이러하기에 우리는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래서 특별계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적용하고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하게 하는 하나님의 뜻에 맡기게끔 만들잖아요. 이, 이 성경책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계시라고 부르는 거예요. 에이디 이 세기부터는요, 현재의 신약책 대부분을 널리 활용하게 되었어요. 일부인, 일부 책들도 상대적으로 받아들이는 데는 오래 걸렸지만 아무튼 그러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에는 그것들을 구약 성경과 동등한 성경으로 받아들여서 정경으로 채택했어요. 그리고서는요, 카르타고 공회에서 이십칠 권의 신약의 목록이 확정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자, 지금 이 내용까지 여러분, 안상규가 쓴 이 내용까지 여러분 쭉 살펴보니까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은 경전이다예요. 다시 뭐라고요? 성경은 경전이다. 왜요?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또 적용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하게 하시는 그분의 뜻에 순종하게 만드니까요.
성경을 읽으면 순종하게 만들잖아요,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잖아요. 그렇죠.